이고 싶어. 도자기 어디도?
소라게 여기 걸어간다.
도자기 여기 가자고.
여기 걸어간다.
도자기 만져줘.
소라게가 걸어간다.
도자기 아빠가 만져. 도자기 아빠가 만져.
왜 만지라는 거야?
아빠 손바닥 위에 놓고 보고 싶어서. 아빠 손바닥 위에 놓아줘.
그래? 소라게. 여기나.
도자기 무서워.
소라게. 봐봐.
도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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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자기
이렇게 생겼어, 소라게. 응. 아이고.
걔 은근히 아프다니까?
도자기
안 아파.
안 아파? 그래?
도자기 엄 아빠
안 아파.
소라게.
엄지고 어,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봐봐. 얘가 물어가지고 얼마나 아파. 소라게.
나온다
나와 있지?
나온다! 어, 소라게 걸어간다!
응.
도자기 가자자 아빠 손에 가자가
아빠 손에 가져가!
아빠 손에 엄마 손에 도자기
소라게가 간다.
도자기 아빠가 먼저
또 만져? 아까 봤잖아.
도망가 어? 도자기가 못해줘 언제고 도망가 도제 도자기가 아빠가 잡아줘
도망가!
아빠가 잡아서 도망가.
아빠 잡아줘 잡아줘 도자기 잡아줘
소라게 구경해봐.
여기 있다 나무 위로 올라간다.
나무에 올라가는 거 구경해봐.
영차, 영차.
도자기 도자기
어, 나무 위에 올라간다. 근데 쟤는 왜 나무 위에 올라가지?
무서워서. 도균이가 무서워서 도망가.
아 아빠 두두두두니가 아저 저 저.
아우,